자, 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금일 국내 시장, 자, 좋은 흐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죠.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현재 1.03%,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0.56%가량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투자자 매매 동향을 좀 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강한 외인의 매수세가 좀 눈여겨 보여지고요. 자, 다만 이제 기관 같은 경우는 좀 매도세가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장 초반에 비해서는 좀 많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세가 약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코스피 지수 전체 다 지금 좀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그리고 현재 지금 코스피 지수가 2884포인트입니다. 자, 저는 이번 주 중이죠. 이번 주 중에 2900포인트 충분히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지금 개인의 강한 매수세가 좀 보이는 반면에, 자, 좀 아쉬운 점은 외인과 그리고 기관의 매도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전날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좀 전체적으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0%, 그리고 S&P 500 같은 경우는 0.09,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0.31%가량 상승 마감을 했고요. 자, 여기서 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좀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1.96%가량 상승 마감을 했죠. 자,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좀 3대 지수 모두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 미국과 중국 간의 지금 관세 협상 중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기대감이 부각이 되었는데, 미국이 좀 중국에 대한 첨단 기술 규제 완화를 시사를 하면서 반도체 규제 일부 완화를 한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반도체 섹터 전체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전체적으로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미 증시 같은 경우는요, 큰 임팩트 있는 재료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지 그렇게 큰 악재는 또 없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요, 자, 동양철관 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면은, 자, 슬슬 시동 걸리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1.46% 상승 중에 이 5,533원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자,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 있죠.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렇게 주가가 크게 상승할 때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하지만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이후에 조금 조정을 받은 이후 좀 지지부진을 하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구간을 지금 뭘 하고 있다? 지금 슬슬슬 물량 소화를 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슬슬슬 이제 시동 거는, 그럼 어제부터 해서 시동이 슬슬 걸리고 있는데, 자, 지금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그 모멘텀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좀 지지부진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냐?
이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관련된 임팩트보다 다른 섹터들, 뭐 방산도 그랬고요, 원전도 그렇고 지금 수급이 이쪽 미국 알래스카에서 지금 이쪽으로 옮겨지다 보니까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저는 이제부터 본 게임 시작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미국 알래스카 관련돼 가지고 지금 5월 중순부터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얘기만 나왔을 뿐 큰 이렇게 임팩트가 있는 움직임이 없었어요. 자, 근데 이제번에 6월 3일 날 일단은 미국 알래스카, 미국 현재에서 미국 알래스카에서 열렸던 이 LNG 회의 정상회의에 일단은 한국 정부가 참석을 했고요. 또 그리고 G7이죠. G7 정상회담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초청이 되면서 이제 이 G7 정상회의에서 이 미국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처음 이제 대면을 하면서 관세 관련된 이제 내용을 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미국은 관세 협상 안에서 가장 먼저 꺼낼 카드가 무엇이다? 이 미국 알래스카 LNG입니다. 이거를 가장 먼저 꺼내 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국방비 관련돼 가지고도 얘기를 할 거고요. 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한국 측에서는 일단은 이거 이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에 일단 참전을 할 것으로 지금 90% 이상 저는 보고 있습니다. 90% 이상으로 높은 확률로 지금 참전을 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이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제부터 그렇기 때문에 미국 알래스카 관련된 이제 섹터들 전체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할 것으로 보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리 지금 이 바닥권에 지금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실제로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방, 코인 정보방에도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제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매수가 일단 1차적으로 다 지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대응이 슬슬 들어갔고요. 자, 지금 많은 분들도, 제가 알고 있는 많은 분들도 지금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관련된 섹터들 지금 슬슬 주머니에 넣고 포트폴리오 안에 슬슬 넣고 계시는 그런 분들 되게 많이 생기고 있고요. 실제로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좀 물론 이제 3, 4월 대비했을 때 5, 6월에는 거래량이 많이 현저하게 적은 거 눈에 띄게 보입니다. 하지만 중간중간에 좀 유의미한 거래량들이 보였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 봤을 때는 충분히 시장에 관심을 계속해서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동양철관 관련돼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제가 더보기에 일단은 이 알래스카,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이 대체 어떤 건지 관련돼 가지고도 같이 좀 상세하게 올려드렸던 영상들이 있으니까요.
그 영상에 대한 이제 같이 그 영상 링크 같이 첨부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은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얼마라고 했죠? 1,535원입니다. 자, 현재 주가 기준에서 좀 의미 있는 금액대들이 좀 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1,414원, 강한 지지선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한 번, 두 번 강하게 저항을 과거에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자, 세 번이네요. 자, 세 번 이렇게 받았던 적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강한 저항선, 지지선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서 이제 좀 현재 주가에 좀 강한 저항선 라인은 어디다? 1,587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오늘까지 한번 강하게 저항을 받았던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1,580원대가 좀 강한 저항선 라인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요, 이 위에 있죠. 이 강한 저항선 라인, 이 1,585원대 뚫고 올리잖아요. 그리고 이 위에 매물대가 그렇게 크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한번 강하게 뚫게 올리면은, 자, 두 번째 강한 저항선 라인이 1,700원까지도 충분히 치고 올릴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일단 최고가 52주 신고가까지 올리기에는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 미국 알래스카 관련돼 가지고 정확한 아직까지 구체적인 내용들이 아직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슬슬 나오려고 지금 모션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동양철관 내부에서도 지금 이만큼 올리기에는, 이만큼 올라가기에는 조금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내부 평가가 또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하지만 이 주식이라는 게 진짜 모르는 거잖아요. 다 그 누구도 모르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지금 외인들이 이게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관련돼 가지고 지금 슬슬 유입을 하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나 외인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관련된 섹터보다는 지금 원전 그쪽에 좀 수급이 많이 쏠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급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쪽으로 돌아온다면은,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준다면은 충분히 2,000원 이상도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지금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동양철관처럼 지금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관련돼 가지고 좀 좋은 종목들 되게 많습니다. 괜찮은 종목들 되게 많아요. 자, 그러한 종목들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제 정보가 부족해서 헤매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못 잡으셔가지고 헤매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동양이라고 문자 보내시면은 동양철관 관련돼 가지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매수 근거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고, 자, 그러면서 이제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이러한 도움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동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러면서 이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요, 지금 다시 한 번 더 보시면요, 저 슬슬슬 이제 시동 걸릴 때가 된 건 맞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부근에서 지금 현재 계속해서 물량 소화를 하다가 슬슬 다시 주가 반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도 그렇고요, 오늘도 그렇고 주가가 그래도 소폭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3에서 6개월 정도는 좀 지켜보시면서 좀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오히려 현재 주가에서 한번 매수 타이밍 잡으신 것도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다. 사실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주식정보방에서도 한번 추천드렸다 했잖아요. 저는 이때 이 라인에서 매수 타이밍 한번 잡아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현재 주가에서도 나쁘지 않은 주가긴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 한번 슬슬 잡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관련된 뉴스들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단은 그 뉴스 보기 전에 이 동양철관이 어떤 회사인지 빠르게 한번 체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요, 지금 단순히 가스개발 수혜주로만 좀 보실 게 아닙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일단은 미국 석유협회죠. 이 API 인증을 또 받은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그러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로도 수출이 좀 가능한 그런 기업이다. 그리고 KBI 그룹 계열사로 특수합금 소재 사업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강관 사업뿐만 아니라 이 특수합금 사업이라는 캐시카우도 갖고 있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는 지금 계속해서도 미국에서 관세 협상 카드로 내밀고 있는 그런 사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좀 규모가 좀 큽니다. 지금 한화로 약 64조 원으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 자, 이 내용이 어떻게 되면은, 자, 알래스카 북부에서 남부 해안까지 약 1300km입니다. 이 킬로미터의 가스관을 설치를 한 이후에 액화 후에 아시아로 수출하는 그런 프로젝트인데, 지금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대만 등의 다양한 국가에 계속해서 미국이 프로젝트 참여를 요구를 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 한국이 이 프로젝트에서 가스관 납품을 하게 된다면은 대표적으로 동양철관 그리고 넥스틸이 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관련된 뉴스들 한번 빠르게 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5월 6일, 16일 날 뉴스가 나왔죠. 다시 돌아온 LNG 시간 하면서 미국 알래스카 LNG 가스 개발 회의 초청에 펄펄 끓는 관련주들 5월 16일 날 나왔습니다. 자, 이 LNG 가스개발 회의는 언제였죠? 6월 3일이었습니다. 이미 한국이 참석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정보를 좀 얻었는데, 자, 이 미국 알래스카 가스개발 관련돼 가지고 한국 정부가 좀 정보를 달라고 했을 때도 불구하고 잘 안 줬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개발 회의 때 정보를 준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계속해서 검토를 하면서 산업부뿐만 아니라 이제 관련된 이제 기업들도 같이 계속 지금 사업 구조 한번 잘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주가가 한번 좀 지지부진했던 이유가 딱 나왔습니다. 무엇이었었냐? 자, 이 뉴스죠. 미국 철강 알루미늄 50% 관세 적용 4일부터 대책 마련 도입, 이런 뉴스가 6월 2일날 나왔는데, 자, 사실 이 부분은 지금 5월 말부터 나왔습니다. 이 5월 말에 한번 나왔던 내용들인데, 자, 지금 그러면서 지금 <clears throat> 동양철관뿐만 아니라 이 철강 관련된 종목들 전체적으로 주가가 좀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으나 동양철관은 그래도 좀 나름 잘 방어를 한 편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트럼프 2배 인상에 타격이 불가피, 그러면서 정부 긴급 점검회의 방안을 모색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죠. 자, 그러면서 삼중고 겪는 이제 산업 현장 우려를 전달을 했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되게 주가가 지지부진했었죠. 5월 중순 중말부터 해가지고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되게 보여줬는데, 자, 이때가 무엇이었다? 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 이 철강에 대한 관세가 25%가 이미 부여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50%로 인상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철강 섹터 전체적으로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뉴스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 뉴스죠. 자, 이재명 대통령 6월 17일, 2월 15일부터 17일까지 G7 정상회의 참석, 실용외교 첫 시험 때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자, 지금 이 정상회의에 참석을 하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면서 지금 다시 한번 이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관련 이 종목들 다시 한번 더 힘을 받는 그런 모습을 슬슬 그릉그릉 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동양철관 마지막으로 실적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면은 2020년부터죠. 2020년부터 2023년까지 매출액 같은 경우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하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좀 등락폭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2024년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좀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하지만 영업이익은 성장을 했다라는 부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2025년부터는 조금 더 이제 실질적으로 좀 성장을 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지금 <clears throat> 다만 이제 알래스카 가스개발 관련된 종목들이 좀 불안한 요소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자, 일단은 아직 확정된 게 없습니다. 확정된 게 없어요. 일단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이 알래스카 가스 개발에 한 90% 이상 참여를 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10%라는 이 변수가 있기 때문에 좀 불안 요소가 있긴 하지만 이 부분 잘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동양철관처럼 알래스카 가스 개발 관련돼 가지고 좀 좋은 종목도 시장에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정보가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매수 타임 정확히 못 잡으셔서 헤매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동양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동양철관 관련돼 가지고 정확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수 근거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고급 정보까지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도 같이 추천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면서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동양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다양한 이제 자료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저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편하신 시간대 100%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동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주식 유튜브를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 관련된 문의 문자를 되게 많이 보내주시고 계시고 있고요. 저 또한 이제 그 문의 문자 받고 도와드린 것도 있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주식정보방에도 따로 이제 개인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주식정보방과 코인정보방 관련돼 가지고 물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이 늘었는데요. 자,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우측 화면에 보이시는 이 코인정보방, 주식정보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 자, 여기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자, 주식 또는 코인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면 우측에 보이시는 이 주식정보방, 코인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이 참여 코드를 100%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 지금 드리고 있는 그 모든 정보들 있죠. 이 모든 정보들 지금 100% 무료입니다. 그러니까요, 부담 없이 이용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